네, 강프로입니다. 자, 삼성중공업 봅니다. 오늘 육 퍼센트 반등을 했습니다. 자, 근데 어저께는 하락폭이 십일 퍼센트 나왔죠. 자, 근데 이걸 보셔야 돼요. 칠월 달에 시장이 계속해서 안 좋았습니다. 근데 삼성중공업은 올랐고요. 시장은 여기 저가 이탈한 거나 마찬가지죠. 시장 움직임 잠깐 보고 갈게요. 자, 시장에 대한 폭 어느 정도까지 움직였는지 그 부분을 보면 애초에 그냥 사월 달에 있었던 저가도 이탈을 했고, 장기 차트로 보더라도 여기 이쪽 가격대 이천삼백팔십구, 그쵸? 이십삼 년 거의 한 말 시월경 이때 왔었던 저가 부근까지 내려간 겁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될 부분이 하나가 있어요. 코스피 피비알. 자, 시장을 볼 때 우리가 두 가지로 봐야 됩니다. 주식시장에서 종목이 내릴 때 있죠. 그때 첫 번째는 종목이 나빠서, 그렇죠. 종목에 대한 악재가 있거나 문제가 있어서 이렇게 내리는 경우가 있고, 시장에 의해서 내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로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어저께 하락분 있죠. 어저께 하락분은 시장으로 인해서 내리는 게 맞습니다. 이렇게까지 하락이 나올 게 없었어요. 근데 시장이 오늘 반등하니까 어느 정도까지의 어, 되돌림 구간 이런 부분이 나온 건데, 일단 갭은 메꾼다고 보시면 되고, 원래 올라왔었던 이유를 어떤 부분으로 찾는지가 중요합니다. 원래 왜 올랐을까요? 앞으로 실적이 좋아지니까. 앞으로 실적이 좋아지는데 지금은 실적이 좋아지고 있는 과정이라는 거잖아요. 그러면 주가는 여기 일월 달부터 여기 칠월 달에 고가까지 보면 두 배 정도, 백 퍼센트 정도 올랐잖아요. 그러면 실적이 실제 두 배가 좋아졌을까? 내용을 보면 이래요. 이천삼백억, 이십삼 년도죠. 그리고 이십사 년 예상치 일 분기, 이 분기까지만 나왔으니까 예상치죠. 아직까지 사천육백억 예상치입니다. 백 퍼센트 상승이 예상이 된다. 근데 주가는 어떻게 됐습니까? 먼저 올라갔다. 백 퍼센트를. 자, 그러면 주가가 먼저 반영을 했기 때문에, 그쵸? 앞으로 실적이 좋아지는 과정에서 확인을 해야 되고, 여기서 뭐가 발생한 겁니까? 경기 침체 우려감 이런 부분이 발생해서 하락한 거잖아요. 근데 이걸 보셔야 돼요. 경기 침체가 나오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주가 이미 빠졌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바닥인 거고, 아까 전에 시장 관련된 이야기를 제가 드린다 그랬죠. 시장을 봤을 때 이걸 보셔야 됩니다. 자, 어저께 종가 기준에서요. 팔월 오일 날 이때 코스피 피비알, 피비알은 영 점 팔칠 배입니다. 자, 그리고 팔월 이일자 기준에서 영 점 구육 배. 오늘 종가는요 이천오백이십이입니다. 반등이 삼 점 삼 퍼센트 나와서 이천오백이십이까지 내렸는데 여기 영 점 구육 배, 일 배를 기준에서 일 점 영 기준에서 영 점 구육이라는 건, 이 피비알이라는 건 그래요. 코스피 상장된 기업들의 총 자산 가치, 여기에 사 퍼센트 부족하다는 거고, 어저께 하락했을 때는 십삼 퍼센트 부족하다는 겁니다. 오늘 반등이 어느 정도 나왔기 때문에 영 점 구일, 대충 영 점 구일에서 구이 정도 되겠죠. 자, 그러면 이런 상황이 왜 나올까요? 수급에 의해서 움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 수급에 의해서는 뭘까요? 당연히, 그쵸?
앞으로 좋아질 만한 부분을 먼저 반영하는 수급이 들어오기 때문에 주가 올라간다. 그럼 반대로 지금은 시장 때문에 하락한 건데 시장 기준에서 추가적으로 하락할 수 있는 폭이 없고 경기 침체가 온다고 하더라도 우리는 답지를 본 거예요. 삼성중공업의 최저가는 만 원 전후가 된다. 그리고 여기서 이미 이런 구간을 봤기 때문에 저가가 조금씩 조금씩 높아지는 부분. 왜? 미증시가 앞으로 반등을 할 테니까 빠르게 반등이 나올 수도 있고 늦게 반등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근데 미증시조차도 저가를 확인했죠. 최악의 상황을 본 겁니다. 그래서 삼성중공업이 최악의 상황을 봤기 때문에 그동안 강했었던 삼성중공업이 오늘 육 퍼센트 정도의 반등을 한 겁니다. 이거 말고 조선주 말고 또 오늘 강한 종목이 또 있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삼성바이오로직스. 큰 종목만 이야기를 드릴게요. 그리고 리가켐바이오. 요 정도 보겠습니다. 자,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지금 바이오 종목군들 중에서 가장 강하죠. 그리고 오늘 사 퍼센트 반등이 나오면서 이번 폭락 구간에 데미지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리가켐바이오 같은 경우에도 오늘 십삼 퍼센트 반등이 나오면서 어저께 폭락한 부분을 거의 대부분 다 돌렸어요. 자, 그러면 왜 이런 종목군을 제가 이야기를 할까요? 기존에 강했기 때문에. 그럼 삼성중공업은 왜 이야기를 할까요? 기존에 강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강한 종목 구간에 맞춰서 가격대를 잡는 법을 배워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런 부분이 왜 나온다고요? 수급이 들어오니까. 그럼 수급은 어디서 들어올까요? 정확하게 보면 되겠죠. 어저께도 매수. 근데 기관은 조금 매도했네요. 그리고 한 달 동안 외국인의 매수세는 계속됩니다. 최근에 외국인이 매도하는 움직임이 나옵니다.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 같은 경우에 조금 팔았습니다. 천구백억. 근데 삼 일 동안 매도 물량이 팔월 이일 날은 칠천팔백억, 그리고 어저께는 일조 오천억, 그리고 오늘은 천구백억 코스피 매도 물량이 나왔습니다. 근데 여기 삼성중공업을 매수했다. 이쪽 구간에만 집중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올라가는 종목이 더 간다고 이야기를 드리는 거고, 이런 부분을 이해했을 때 내가 어떻게 매매를 할 수 있는지 실제 매매 타점을 통해서 보겠습니다. 자, 태성 볼게요. 자, 상승하는 구간에서 B가 매수고 S가 매도입니다. 몇 프로? 오십 퍼센트. 자, 그리고 삼성중공업을 포함해서 에스티엑스 중공업 같은 경우에도 조선주죠. 조선주도 제가 이쪽 구간에서 매매한 게 아니죠. 올라가는 구간에서 매매를 했을 때 매수, 그리고 또 매수, 매도했을 때 십사 퍼센트, 삼십육 퍼센트 이런 정도의 수익 구간을 만들어내고 있기 때문에 매매하는 과정에서 가격을 보는 건 너무나 중요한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 내용에 맞춰서 우리가 봐야 되는 부분은 철저하게 가격 위주로 매매를 하자. 어떤 식으로 이렇게 돌파 구간을 잡아낼 수 있는지, 그쵸? 그럼 매매 기법 관련돼서는 제가 제 채널에서 진행하는 라이브에서 함께, 그쵸? 실제 시세를 보면서 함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라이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어, 채널에서 진행하는 어, 라이브 입장 링크를 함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중요한 건 라이브를 하는 이유는 실제 시세가 변동하는 과정에서 어떤 타점을 잡아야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습니다. 영상은 지나간 그 내용밖에는 보여드리지 못하죠. 그래서 어, 라이브를 하게 되면 이런 실제 시세가 움직이는 상황을 같이 공유하면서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도 이걸 봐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어저께, 그쵸? 어저께 에스티엑스 중공업 같은 경우에 십사 퍼센트 빠졌는데 뭐가 나왔습니까? 팔 퍼센트. 자, 여기서 우리가 아직까지 제가 매매를 다시 하진 않았지만 반도체 종목 중에 일부, 예를 들어서 디아이 보겠습니다. 디아이. 디아이 같은 경우에 오늘 구 퍼센트 상승이 나왔죠. 자, 근데 어저께는 십오 퍼센트 빠졌습니다. 어느 정도 반등하기는 했지만 이렇게 추세가 이탈하다 보니까 여기까지 올라와서 또 매물대를 또 받아 먹어야 되잖아요. 근데 삼성중공업이나 에스티엑스중공업, 조선주 같은 경우에 어떻습니까? 올라가는 구간에서 이미 매물대에 대한 벽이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이미 소화가 다 끝난 거라고 볼 수 있겠죠. 밑에 구간에서. 자, 그럼 우리가 디아이 같은 경우에도 언제 공략을 했는지 보세요. 이렇게 하락 추세를 탔을 때가 아니라 상승 추세를 타는 그 초입 구간부터 공략을 했을 때, 그쵸? 쭉 내려보면 십팔 퍼센트 수익, 이십이 퍼센트 수익, 사월 오일날 이십육 퍼센트 수익 계속해서 수익이 발생하잖아요. 이런 부분을 만들기 위한 조건이 어떤 부분이 발생하는지, 어, 제가 라이브에서 공개를 하도록 할 테니까 라이브라고, 어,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 이 내용에 맞춰서 삼성중공업을 보는 겁니다. 자, 무슨 얘기냐면 이쪽 구간에서 올라갈 때 누가 매수했어요? 외국인이 매수했죠. 외국인은 언제 매수한다는 거예요? 여기서 산다는 게 아니라 올라가면서 매수한다는 거죠. 왜? 어쩔 수 없다는 거죠, 이건. 그쵸? 자, 보세요. 외국인 자금이 들어오는 건 펀드 자금이 들어오는 겁니다. 펀드는 시장 수익률을 맞춰가야 돼요. 근데 시장 수익률을 맞추기 위해서는 단기간 투자를 할 수밖에 없죠. 펀드 자금, 뭐 외국인 자금, 기관 자금이 시간이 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연기금은 상황이 좀 다르죠. 연기금은 전체 큰 규모에서 시장이 떨어졌을 때 시장 수익률 이상 가면 됩니다. 근데 그걸 개별적으로 봤을 때는 내가 저가에서 매수하고 늦게 올라가거나 떨어지고 올라가거나 이런 상황이 발생했을 때 손절 라인을 건드릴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가 있었을 때는 보고서도 써야 되고 조금 좀 불편한 상황들이 많이 생깁니다. 자, 그래서 수급을 보면 명확하게 나오는 이유가 상승하는 구간에 매수를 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외국인도 삼천삼백억, 그쵸? 한 달 동안 시장이 박살이 났는데도 불구하고. 자, 그러니까 추가적으로 하락하기 위한 조건은 시장이 떨어져야 되는데 시장은 다 떨어졌다. 뭘 보면 알 수 있다? 피비알을 보면 알 수 있다. 자, 그러면 지금 반등하는 구간에서 뭐가 좋을 수 있다? 바이오, 조선, 그리고 오늘 많이 반등한 화장품 정도, 하나 더 하자면 게임까지. 요 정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 안에서 놀아야 돼요. 그리고 이 안에서 노는 게 강세 종목을 매매하는 방법이고, 그 내용에 대한 부분, 그쵸? 어떻게 매매해야 되는지 그 실제 기법 관련돼서는 어 제가 라이브에서 공개를 하도록 할 테니까 어 라이브 참여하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이런 식의 매매를 하기 위한 이론적인 부분이 있겠죠. 그 이론적인 부분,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해야 되는지를 삼성중공업의 단기 보유 전략, 단기는 이 주입니다. 이 주 동안 내가 어떻게 수익 전환을 시켜야 될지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이고, 그리고 이 주 동안 수익 전환을 시키려면 가격에 대한 이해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요 두 가지 내용, 그리고 단기 보유 전략을 이용한 삼성중공업의 실시간 타점을 제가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삼성중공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단기 보유 전략과 실시간 타점을 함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용 정리하면 그렇습니다. 어떤 종목이든 가격이 먼저 반영하기 때문에 우리는 올라가는 구간에 공략을 해야 되고, 가격대를 이해했을 때 꾸준한 수익을 낼 수 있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 가격대를 판단할지 그리고 이해할지에 대한 부분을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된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어 가장 쉽게 이해를 시켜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이십사 년도가 돼도 여전히 시장은 녹록지 못합니다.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수익이 나는 종목들의 구조는 변하지 않습니다. 즉 대시세 종목에 대한 구조는 변하지 않는다는 거고, 실제 제가 소통방에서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내용도 대시세 종목이나 시장 주도주를 공략하는 건 철저하게 가격 분석을 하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가격 분석 이후에는 이슈에 대한 파악, 그리고 이슈를 파악하고 나서는 다시 내가 얼마에 매수할지 그 타점에 대한 부분을 지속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어, 생각해 보세요. 시장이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의 어떤 종목들이 강했냐 보면 반도체와 그리고 바이오입니다. 자, 실제 여기 보면요. 어, 에이치엘비에 제가 실제 매매한 내용을, 어, 띄워놓고 보여드리고 있는데 일월 이십이일부터 매매를 시작해서 사 일 동안 삼십일 퍼센트의 수익 마감이 됐고요. 그리고 여전히 신고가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어보브 반도체, 이름을 보시다시피 반도체 종목이죠. 그리고 에이아이 반도체는 지속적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종목도 신고가를 먼저 달성한 이후에 제가 이십일 퍼센트의, 어, 단기간에 이십일 퍼센트의 큰 수익을 내고 마감이 됐습니다. 다시 재공략을 준비하고 있고 이런 부분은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코세스. 자, 코세스 같은 종목도 당연히 그쵸, 신고가 종목이고요. 그리고 반도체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영업일 기준에서 이틀 동안 대략 한 십오 퍼센트의 수익 마감이 됐습니다. 어, 내용을 한번 보시면 어떻습니까? 에이치엘비를 포함해서 뭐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뭐 십오 퍼센트 이런 식의 수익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는데 이 세 종목 모두 다 신고가 종목이고 일월 달에 시장이 약세를 보이고 있는 구간에서도 강했었던 그런 종목입니다. 특징점이 하나 있는데 그 이슈에 앞서서 가격이 먼저 반영했다는 거죠. 그렇게 제가 가격을 먼저 보고 이슈에 대해서 파악하는 이유는 결과적으로는 큰 시세를 먹기 위한 사전 준비 작업입니다. 실제로 큰 시세를 먹기 위해서 사전 준비 작업을 했을 때 여기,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 백이십칠 퍼센트, 그리고 아이에스씨 구십팔 퍼센트, 그리고 한미반도체 구십칠 퍼센트의 큰 수익을 내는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소통방에서 진행됐는지, 그쵸? 그 상황을 제가 이야기를 드린 건데 이런 상황도요, 당연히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가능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쵸? 정부 주도의, 어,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 방안이 이월 달에 발표를 하고요. 그리고 이월 달에 발표된 내용을 토대로 주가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미 움직인 내용이 있죠. 실제 이 내용은 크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실제 움직인 내용을 보면, 자, 기아차입니다. 실제로 십이월 달에 신고가를 만들어 놓고 정부에서 입김을 불어 넣으니까 순식간에 기아차를 포함해서 현대차 같은 거대 기업들의 주가가 이 주도 채 되지 않아서 사십 퍼센트 정도의 큰 시세를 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떤 종목을 봐야 될까요? 이슈를 파악해야 되는 것도 맞지만 철저하게 가격에 맞춰서 매매를 해야 되는 게 당연히 중요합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정책 방향이 있겠죠. 그 방향에 맞춰서 우리가 종목을 찾을 필요가 있다.
자, 그러면 답이 나왔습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방향에 맞춰서 제이의 기아차를 찾는 게 지금은 중요하다. 근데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게 가자. 그랬을 때 앞서서 제가 보여드렸었던 내용인 여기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 백이십칠 퍼센트, 그리고 아이에스씨 구십팔 퍼센트, 그리고 한미반도체 구십칠 퍼센트와 같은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물론 시간에 대한 부분은 최소 이 주의 시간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최장 삼 개월 안에 끝내야 됩니다. 자, 기아차의 시세를 보셨던 것과 같이 이월 달에 정부 정책의 방향이 결정되고요. 바로 삼월 달이면 시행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거기에 맞춰서 당연히 종목을 찾아야 되고 제가 제이의 기아차를 찾아놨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드렸었던 내용 다 공개를 해드렸는데 그 내용처럼 종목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는 종목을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원하는 건 채널 성장이 목적입니다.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모든 분들이 정부 정책에 맞는 방향으로 매매를 이어가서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